자, 연립 일 차 방정식 활용, 오늘은 소금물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. 우리가 일 차 부등식의 활용에서도 소금물을 공부했었죠. 먼저 우리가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되는 공식들이 있습니다. 자, 먼저 소금물의 농도. 농도라고 하는 거는 자, 소금물에서 소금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을 의미하는 거예요. 따라서 소금물의 양분의 그 중에서 소금이 차지하고 있는 양, 자, 거기에 곱하기 백을 하면 우리가 퍼센트 농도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요 공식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되고, 자, 요 놈을 우리가 이제 소금의 양으로 정리를 했어요. 자, 소금의 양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, 자, 소금물의 양을 양변에 곱해주고 우리가 백으로 나눠주면, 자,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소금물의 농도, 자, 요렇게 소금의 양을 구할 수 있는 공식. 자, 그러면 요 식을 가지고 우리가 팔십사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. 자, 먼저 미지수 두 개를 뭘로 설정하고 등식을 뭘로 설정해야 될지를 정하기 위해서 문제에서 주어진 이제 두 가지 상황을 또 판단해야 되겠죠. 자, 오 퍼센트의 소금물과 자, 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어서 자, 칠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오십 그램을 만들었다. 자, 이때 오 퍼센트 소금물, 십 퍼센트 소금물을 각각 몇 그램씩 섞어야 하느냐. 자, 미지수는 뭐를 정해야 될지 알 것 같네요. 오 퍼센트 소금물의 양. 자, 요 놈을 X라 두고, 자, 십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. 자, 요 놈을 Y라고 한번 더 보죠. 두 가지 상황도 주어졌어요. 우선 첫 번째 상황은 오 퍼센트의 소금물. 자, 두 번째 상황은 십 퍼센트의 소금물입니다. 자, 소금물을 구할 때 표를 만들자고 했죠. 요 첫 번째 상황에 대한 표, 요 두 번째 상황에 대한 표를 만들어 보죠. 그리고 각 상황에 대한 농도, 그 다음에 우리가 소금물, 그 다음에 자, 소금의 양, 자, 요 놈을 채워 넣자고 했습니다. 자, 오 퍼센트 소금물. 자, 두 번째 상황은 자, 십 퍼센트 소금물. 우리 오 퍼센트 소금물을 엑스 그램이라고 했죠. 자, 요 놈을 와이 그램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소금의 양은 우리가 요 두 번째 식을 이용해야 되겠죠. 소금물의 양, 요 X에 자, 백분의 농도 오. 자, 요렇게 첫 번째 조건의 소금. 자, 두 번째 조건은 우리가 백분의 십. 자, 요렇게 소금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, 요 두 놈을 더해서 우리는 이제 칠 퍼센트의 소금물 사백오십 그램을 만들었어요. 자, 농도와 소금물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세 번째 조건의 소금도 구할 수 있겠네요. 요 사백오십에 자, 백분의 농도 칠. 자, 요렇게 해서 소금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소금물 문제에서는 등식이 두 개가 생겨요. 어디서 생기냐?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섞었기 때문에 요 두 놈의 소금물을 더하면 우리가 세 번째 조건의 소금물의 양과 같아지겠죠. 자, 소금의 양도 마찬가지입니다. 첫 번째 조건의 소금의 양과 두 번째 조건의 소금의 양을 더하면 세 번째 조건의 소금의 양이 된다라는 것. 자, 오 퍼센트랑 십 퍼센트를 더해서 칠 퍼센트가 되나요? 자, 요거는 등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돼요. 자, 소금물에서 등식 x 더하기 y는 사백오십. 자, 요 놈을 하나 구했고, 자, 소금의 양으로부터 우리는 백분의 오엑스 더하기, 자, 백분의 십와이는 사백오십 곱하기 백분의 칠. 자, 첫 번째는 그대로 x 더하기 y는 사백오십. 자, 이제 두 번째 식을 정리해 보면 우선 요 백분의 일 다 약분되죠. 그 다음에 요 오로 또 약분을 하면, 자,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x 더하기, 자, 오를 십으로 약분하면 이와이, 자, 사백오십을 오로 약분하면 구십이 되겠네요. 구십 곱하기 칠, 곧 육백삼십. 자, x를 소거하기 위해서 우린 두 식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y는 사백오십 마이너스 육백삼십 마이너스 백팔십. 자, 그러므로 y는 백팔십. 우리가 요 식에 대입하면 요 x의 값은 이백칠십. 자, 오 퍼센트의 소금물은 이백칠십 그램이 필요하고 십 퍼센트의 소금물은 자, 백팔십 그램이 필요하겠습니다. 자, 소금물의 농도 문제 여러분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각 조건에 맞는 요 농도와 소금물, 소금 요 세 요소를 채워주시고, 그 다음에 요 소금물에서 등식이 하나 만들어지고 요 소금의 양에서 등식이 하나 만들어져서 요 두 식을 연립방정식의 풀이로 접근하면 어렵지 않게 우리 소금물도 접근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연립방정식은 마무리됐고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일 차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